다음은 웨이브 옷 추천해드릴게요. 이 sleeveless 너무 예쁘죠? 강민경님이 입으신 거 보고 예뻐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 나시 포인트는 진주예요. 상체가 여리여리한 편인 웨이브 타입에게 이 나시가 너무 잘 어울릴 거예요. 올해 패션 트렌드 중에 하나가 preppy look이었는데요. 미우미우에서 이런 스타일의 옷을 출시했었어요. 피케 셔츠랑 매치한 게 너무 예뻤는데 그런 팬츠를 찾았어요. 스커트 느낌이 나는 팬츠이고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더욱 캐주얼해 보이는 그런 팬츠입니다. 피케 셔츠랑 매치하면 너무 상큼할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이 스커트 너무 예뻐요. 실크인데 올드하거나 하지 않는 것은 이 깅엄 체크 때문이에요. 이 체크가 너무 경쾌해요. 티셔츠에다가도 블라우스에다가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블라우스 너무 로맨틱하죠? 이 블라우스는 얇고 유연해서 웨이브 타입에게 좋아요. 이런 상의에 하의를 데님으로 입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니트 원피스 너무 고급져요. 쉬폰 소재의 이너 스커트가 있어서 더 은근한 포인트가 되고요. 벨트가 있어서 허리도 잘록해 보입니다. 여기에 미니백 하나면 여름 행사들 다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.